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탈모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옛날 여성들은 현대와 같이 머리에 관련된 다양한 제품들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머릿결과 풍부한 머리숱을 가지고 있었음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수시로 참빗으로 머리카락을 빗질하여 쓸어넘기는 것을 보았을 것이며 동백기름으로 머리를 손질하는 것도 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지금과 같이 삼 퍼센트 머리를 감지 않아도, 그리고 화학제품의 머리기름을 바르지 않아도 지금 사람들보다도 머릿결이 곱고 탈모가 없었으며 흰 머리카락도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참빗으로 머리를 빗은 결과이며 또한 동백기름으로 머릿결을 유지시켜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탈모와 좋은 머릿결을 위한 탈모 예방이죠. 탈모 예방과 좋은 머릿결을 위한 머리 건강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시 큰 돈은 들이지 않는 건강법입니다. 요사이 탈모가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죠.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되는 내용입니다. 먼저 방법을 말씀드리면, 머리를 여러분들 요사이 거의 다 머리 한 번, 하루에 한 번씩 감지 않습니까? 머리를 감고 난 뒤에 요 참빗입니다. 요 참빗은 어, 순수한 국산 참빗이 되어야 됩니다. 중국에서 나오는 것 말고 순수한 참빗, 우리나라 참빗은 상당히 간단한 것 같지만은 상당히 과학적입니다. 요 사이 보면은 어, 소나무 잎, 탈모 예방을 위해서 소나무 잎 같은 걸 가지고 머리에 자극한다든지 이런 거 뭐 뽀쪽하는 그러한 도구로서 머리를 자극하지 않습니까? 그것보다는 훨씬 이 참빗이 어, 훨씬 간단하고 과학적이면서 효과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순수한 국산 참빗으로서 머리를 감고 난 뒤에는 말하면 조금 두피를 자극하는 듯이 조금 눌려서, 처음에는 물론 아픕니다. 그러니까 힘 조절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어, 자극하듯이 좀 힘있게 말하면 계속 자극을 하면서 어, 귀 이 부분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대로 같은 똑같은 힘으로서 귀 부분에서부터 여, 머리 전체를 말해 머리 뒷, 뒷, 뒷목까지 똑같은 힘의 크기로 계속 말하면은 머리를 감고 난 뒤에는 계속 머리를 빗어 넘기십시오. 계속 빗어 넘겨야 됩니다. 한 이것을 물론 사람이 바쁠 때는 그렇겠습니다만 한 오 분 이상 정도 계속 힘을 주면서 벗어 빗어 넘기십시오. 반드시 머리 전체를 골고루 힘을 가해서 벗어 넘기는, 어, 빗는 것이, 어, 말의 관건입니다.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약 오 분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요 참빗입니다. 어, 참빗으로 그렇게 하고 난 뒤는 이제 여기 이제 뭐냐 하면은 음, 요사이 나오는 화학 제품하고는 다른 순수한 동백, 동백입니다. 동백을, 동백에서 짠 동백기름인데, 요 동백기름은, 어, 순수한 것을 나중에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만 순수한 것을 사셔야 됩니다. 동백기름 보통 보면 요사이 나오는 동백기름들이 보면은 옛날에는 어머니들이 보면, 어, 어머니나 할머니들을 보면 접시에 이렇게 담아서 솜으로 묻혀서, 어, 솜으로 묻혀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걸 봤습니다만은 요사이 이렇게 전부 다 스포이드가 나오죠. 요 스포이드의 적당한 크기, 어, 적당하게 짜 올려서 이 빗에다가 골고루 요렇게 좀 묻힙니다. 요 여러분들이 힘 조절하다 보면은 요 기름 얼마, 어, 동백기름을 얼마만큼 바르면은 된다는 난주 양이 나옵니다. 어, 힘 요렇게 쭉 바람 쭉 발랐어. 빗에 발랐어. 이것은 이제는 그렇게 이제 두피를 자극하지 않고 바로 이걸 골고루 이제 처음에, 어, 범위에 따라서 범위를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발라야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한번 바르고, 요렇게 한번 바르고, 바르고 계속 요렇게 한번 발라놓고, 다음에 또 이제 동백기름을 붙였, 묻혔어. 요렇게 이제 또 스페드로 요렇게 묻혀가지고, 요렇게 묻혔어. 어, 요렇게 묻힙니다. 묻혀가지고 범위를 정해서 요걸 또 다시 이제 뭐냐 하면은 요렇게 한번 또 발라주고, 또 다시 기름을 붙여서 또 이렇게 한번 발라주고, 저 같은 경우는 머리를 오 등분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나눕니다. 다섯 번을 이렇게 그렇게 동백기름 한 대, 다섯 번 정도 빗에다, 어, 묻히죠. 묻혀서 묻히고 난 뒤는 계속 이제 골고루 이제 묻혀주기 위해서 계속 이제 두피는 자극하지 않고 머리카락을 이 빗으로 계속 말하자면은 빗어줍니다. 계속 이것도 한, 어, 한 삼 분 내지 삼, 사 분 정도 이렇게 계속 빗어줍니다. 계속 빗어주면은, 어, 머리카락이 골고루 이제 동백기름이 묻겠죠. 동백기름이 묻으면은 머릿결이 한결 부드러워지면서 머리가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붙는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빗어줍니다. 지금 여러분들 저 머리 보면은 나이에 비해서는 어, 말한 머리, 머리 숱도 어, 많고 또 이 동백기름을 발랐기 때문에 그러는데 머리가, 어, 머릿결이 상당히 부드럽다 하는 것을 화면에서도 여러분들 보실 겁니다. 이렇게 이제 계속 자극, 이제 말해 머리를 빗, 빗어줍니다. 계속 빗어주고 난 뒤에 다 이제 해됐다 싶으면 자기가 원하는 머리 형태로 빗었다 싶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만은 머리를 이렇게 적당히 눌려줍니다. 눌려주면은 그 형태가 그대로 폼을 뭐 말하면은 이게 안 뿌려도 그대로 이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유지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눌리면 동백기름이 손에 이렇게 묻어나지요. 이 동백기름 묻어난 것을 절대로 비누 갖고 씻을 필요 없습니다. 동백기름은 어, 몸에 좋기, 피부에 좋기 때문에 어, 손에 너무 많이 묻혀 나온다 싶으면은 이 양을 조금 작게 발라야 되지만 많, 많이 묻혀 나온다 싶으면은 그대로 피부에 그대로 바르십시오. 아주 동백기름 피부에도 아주 좋습니다. 말에 건조한 것도 없어지고 어, 심지어는 아토피 같은 것도 많이 없어지죠. 그래서 그러한 상태로 어, 말해 머리, 동백기름을 머리에 발라서 머리 형태를 자기가 갖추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타, 이렇게 이제 쭉 하면 그 이제 머리에 바르고 아까 얘 자극하는 것도 됐고, 처음에 자극하는 것도 됐고, 동백기름도 발랐죠. 그럼 사실 그건 이제 끝난 겁니다. 끝났는데, 이렇게 함으로써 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증상들이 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증상 중에는 우리가 이 처음에 자극을, 이 참빗으로 자극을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은, 자극을 하면은, 여기에 기간이 그렇게 많이 나타날 기간이 오래 가지 않습니다. 이 보드락지 여드름 같은 게 머리에서 이렇게 간혹 한두 개씩 일어납니다. 나는데 그게 그렇게 불쾌하지도 않고 그렇게 아, 빗을 빗어도 아프지도 않은데, 어, 그게 한, 이또 참 희한한 게, 저 같은 경우 사람마다 조금 다르겠습니다만은, 어, 한 하루 정도만에 그냥 대번 아물어 버리고 언제 그게 보드락지가 났느냐 하고 모를 정도로 뭐 아물어 버리고 또 한두 개 생기더라도 또 아물어 버리고 별 그렇게 크게 불쾌한 거 크게 문제될 것 없이 약 바를 필요 없습니다. 그대로 나와버립니다. 그게 몇 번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는 저는 이제 안 나옵니다. 이제는 아무리 세게 이거를 자극을 해도 말하자면 기름, 동백기름 바르기 아무리 세게 자극해도 그렇게 아픈 줄도 모르고 보드락지도 안 납니다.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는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보드락지가 어, 날 수가 있는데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약을 바르, 그 보드락지 난데 약을 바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증상은 나타나는 것을 어, 사람에 따라서는 차이가 있, 있겠습니다만은 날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어, 참빗으로 빗는 것에서 두피가 따가울 수도 있습니다. 걱정할 필요 없어요. 너무 세게 눌러서 뭐 속된 말로 피가 날 정도로 그렇게 자극을 줄 이유는 없지만은 조금 어, 따가울 수도 있는데 그것도 그거는 힘 조절을 여러분들이 좀 어, 하시면서 어, 두피를 말하면 자극하는 게 어, 자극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나 크게 그렇게 문제 삼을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써 두피를 마사지하고 동백기름을 바르고 하는 것으로서 나타나는 효과를 말씀드리자 하면은 어, 머릿결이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집니다. 자연스럽게 계속, 저 같은 경우는 몇 년을 지금 벌써 몇 년을 했는데 머릿결이, 어, 한결 부드럽고, 그리고 머리카락이 굵어집니다. 머리카락이 확실히 굵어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 옛날 젊었을 때의 머리카락 굵기와 같은 그러한, 어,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머릿결이 부드러워지고 말에 좋아지는 걸 느끼면서 머리카락이 굵어진다는 것, 굵어진다는 것도 느낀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탈모 현상이 없는 것 같다. 옛날에는, 어, 제가 몇 년 되었습니다만은 탈모 현상이 나는 것, 어, 초기 현상이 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그러한 탈모 현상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피 마사지 효과가 있어갖고 머리가 항상 시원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어, 자극을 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흰 머리카락도 제가 좀 일찍, 더 일찍 시작했으면 하는 그런, 어, 약간은 후회 아닌 후회가 있습니다만은 흰 머리카락도 많이 나오지 않는, 좀 말하면 줄어들어가는 그러한 느낌이고 확실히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 중요한 것은, 어, 비듬을, 어, 머리를 하루에 한 번씩 감아도 사실은 비듬이 있을 수 있는데, 있는데 이 동백기름을 바르고 참빗으로서 그렇게 빗어내고 함으로써 비듬이 없어진 것 같아. 줄어든 게 아니고 없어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비듬은 사실은 많이 없었습니다만은 요새 지금은 아예 이것을 자극을 하고 동백기름을 바르는 것에 의해 가지고 아예 비듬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만지는 것에 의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백기름이 손에 묻-, 묻죠. 그래 손에 묻어도 이 자연스러운 기름이다 보니까, 어, 에센스라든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불쾌한 감정이 없습니다. 불쾌한 느낌이 없고 오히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건조한 손을 부드럽게 하여 주는 그러한, 어, 어, 효과가 있더라. 그리고 또 요사이 사람들에 따라서 원형탈모, 어, 이게 신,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빗으로서 계속 빗어주는 거에 의해서 아까 탈모 현상도 없어집니다만은 원형 탈모도 저 같은 경우도 원형 탈모가 가끔 생깁니다. 생기는데 즉시 즉시 머리카락이 또 다시 새롭게 나는 효과가 있더라. 예, 상당히 말에 자극하는 것에서 원형 탈모는 생기나 머리카락이 나더라 이 말입니다. 어, 그래서 물론 사람에 따라서는 조금 차이는 있겠죠. 어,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 두피에 그렇게 자극을 함으로써 두피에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이야기는 결과적으로 머리카락이 영양분을 공급을 받을 수 있다, 있는 그러한, 어, 말이 되겠죠. 그래서 머리가, 머리카락이 굵어지고 탈모 현상이 없어진다. 그래서 말하면 혈액순환이 잘 된, 뭐 두피의 혈액순환이 잘 된다. 그런 효과가 있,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참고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요 동백기름이 화학제품을 가지고 동백기름이라고 어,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센스, 그건 화학제품 에센스이기 때문에 에센스보다는 동백기름, 순수한 동백기름을 사용하셔야 된다. 어, 잘못하면은 에센스를 동백기름으로서 말하면 속아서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빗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순수한 국산, 요사이 뭐 중국산도 나올 겁니다. 분명히 순수한 국산, 어, 이렇게 촘촘하게, 어, 멋지게 되어 있는 순수한 국산. 이 빗은 무겁지도 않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가방이나 이런데 남자들도 요새 소지품 가방 같은 거 들고 다니죠. 이 빗을 한 개씩 사다 놓으셔가지고 여기에 또 적당하게 또 뭡니까 동백기름이 묻어 있으면은, 어, 수시로 빗어주면은 머릿결이 뭡니까 아주 뭡니까 계속 말하면 유지가 될, 됩니다. 그래서 이 참빗을 사용하셔야 되고, 음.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앞에서 말씀드린 전체적인 이러한 내용들을 젊었을 때부터 말하면은 계속 이러한 작용, 어, 작업을, 막 이러한 그 뭡니까 내용들을 갖다가 실천을 하면은, 어, 막 제가 기억할, 제가 알고 쭉 해봤을 때는 탈모도, 탈모도 예방이 되고, 말하면 여러 가지 머릿결도 여러 가지 좋은 그러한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거의 확신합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는 조금의 차이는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어, 탈모 예방 그리고 좋은 머릿결 유지를 위해서, 어, 좋은 머릿결 유지를 위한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어, 이것으로 탈모 예방법과, 어, 좋은 머릿결 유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